할렐루야.
아멘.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 성남제일교회 이재정 목사입니다. 근데 사실 목사라는 말씀을 여러분들 앞에 자신있게 말씀드리기가 어떨 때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우리한테 요구하고 계시는 목사의 자격은 예레미야 3장 15절에 보면은 명철과 지식으로 양육하는 자만이 목사라고 합니다. 근데 그 지식과 명철을 내가 받아서 전해야 하는 것이 제사장 직분일 뿐더러 사도에 가는 길인 동시에 구속의 은총을 가지고 있어요. 제사장한테 구속의 직분을 주셨다는 겁니다. 이 레위기 16장 32절에 가면은 기름 부음을 받고 아비를 대신해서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는 제사장은 그 직분을 행하되 구속의 권능을 주셨다 그래요. 그 구속 자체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특권이다 이겁니다. 그런 거를 기름 부음을 받아서 제사장 직분을 대신하는 그것이 아들의 직분이더란 얘기예요. 찾아서 한번 읽어드리는 것도 괜찮겠네. 시간이 넉넉한 시간 같으면은 좀 말씀도 이래저래 찾아가시면서 전해줘야 되는데 이 말씀 자체가 성삼위인 동시에 예수님이에요. 요한복음 1장 1절이나 요한복음 1장 14절에 가보면은 분명히 말씀이 육신되어 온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러면 말씀 66권이 말씀 아닙니까? 그러니까 1장 1절도 예수님 자체고 또 14절에 말씀이 육신되어 와서 우리한테 나타나 계시는 그 예수님은 곧 말씀 그 자체다 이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누가복음 1장 37절에 보면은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 그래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곧 빌립보서 2장 6절에 보면은 하나님과 동등되다 그러놨습니다. 그러면 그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과 동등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 아무거나 다 하실 수 있다는 창조주란 얘기예요. 근데 그 예수님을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느냐? 쉽지를 않습니다. 그리스도라는 구주를 통해서 내가 죄 사함의 은혜를 입기 전에는 알 길이 없어요. 그 왜 그래라 하느냐? 이 성경 66권 자체가 생명입니다. 그 생명을 아무나 그저 다 소유한다 그러면은 죄와 의를 구분할 이유가 없어요. 죄인에게 생명을 줬다 이러면 천국은 개판되고 맙니다. 천국은 오직 빛 가운데 계시는 것이 천국인데 빛이 뭐예요? 성삼위 이외에는 빛이 없어요. 그 사탄은 빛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내가 주제로 삼았던 것은 디모데후서 2장 24절에 종의 자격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레위기 16장 32절을 읽고 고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아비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제사장은 속죄하되 세마포 옷 곧 성의를 입고, 반드시 제사장은 성의를 입어야 될 조건이 들어있어요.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성의가 뭐냐?
아, 예, 미안합니다.
출애굽기 28장에 가보면은 전장이 거룩한 제사장 옷을 말씀해 놨고 43절에 구속의 그 직분을 행하게 될 때에 성의를 반드시 입으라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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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러면, 예, 오세요. 엄청 좋은 기타인가 보다.
그 거룩한 옷이고 생명의 옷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 옷이 왜 그렇게 소중하냐? 제사장 옷을 찢거나 벗으면은 직분이 소멸되어 버리고 만다고 해놨어요. 오늘은 지금 옷에 대한 말씀은 아니니까 레위기 10장 6절이라든가 21장 10절에 가보면은 대제사장 옷을 찢거나 했을 때는 그때는 죽게 돼 있어요. 이것이 바로 어디로 연결이 되느냐 하면은 요한복음 19장 23절로 연결이 됩니다. 대제사장인 옷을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네 쪽으로 잘라놔요. 이걸 회복시켜주는 게 구원사역이다 이겁니다. 이게 비밀이다 이거예요. 근데 이제 시간이 흘러가면서 흘러가면서 요모장 조모장 요렇게 보태서 야든 20분 동안에 뭐를 정건하려고 그러니 아버지 이것도 주셨다가 저것도 주셨다가 하는데 <laughs> 약간 이제 내가 이제 방송에 좀 더 경건 훈련이 되고 나면은 아마 더 세밀하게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눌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근데 오늘 내가 어제도 어딜 잠깐 나갔다 오고 또 목회자들과의 이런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나부터 싹군 목자라는 걸 갖다 내 거울을 보여주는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우리가 상대방에서 이 세상에 나타나는 모든 것이 전부 나를 위한 내 거울입니다.
아멘.
근데 우리는 이거를 갖다가 자꾸 비난하고 수군거리만 하는 거지 그 이상 내를 회개할 줄 모르고 앉았다는 얘기예요.
아멘.
빌립보서 2장 4절에 가보면은 남의 일, 내 일 전부 내 걸로 만들어서 기쁨을 찾아라 이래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전부 또 예수님같이 종이 되고 나면은 종이 무슨 남하고 다타요? 마태복음 20장 26절로 28절까지 보면 난 종으로 왔다 이거예요. 섬기러 왔다 이겁니다.
아멘.
그리고 빌립보서 2장 7절도 마찬가지고 종의 형체를 입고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바른 말 해주고 고쳐주는데 책망은 하셨지만 누구하고 다투신 일이 없어요. 다툴 일이 생기면은 피해버리고 맙니다. 왜? 그것이 성경이기 때문에.
아멘.
의인은 재앙을 보면은 피하게 돼 있지 그 재앙을 못 부대쳐서 죽는 짓 하도록 돼 있지를 않아요. 잠언 27장 12절이라든가 그 앞에도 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 한 절 한 절을 자꾸 내 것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생활화할 수 있는 것이 하느님 나라를 이루어져 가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이 말씀이 그냥 나한테 들어오는 것은 그냥 들어오면 좋겠는데, 내가 또 비유를 또 드립니다만 참새가 더 이상 먹을 때 절대로 껍데기를 까고 먹지 그냥 안 먹어요. 이 말씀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이 죄로 덮여 있어요. 이것을 벗기고 먹어야 되는데 오늘날 그게 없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나느냐. 이 말씀 자체가 막 홍수같이 쏟아내요. 쏟아내는데 이게 나한테 돌아가지고 소화가 되느냐? 죄스럽지만 소화가 안 돼.
아모스 8장 18, 17, 11절이냐? 11절도 보면은 말씀에 홍수가 쏟아져요. 근데 먹을 물이 없어. 왜 그러냐? 유럽 교회가 그랬고 대한민국에도 청교도들이 전해준 그 원래의 그 회개가 없어져 버리고 오직 헬라 히브리나 문자적으로 해석을 해가지고 이놈을 우리한테 전해오다 보니까 그들의 비밀 없이 복음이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이래가지고 유럽 교회도 다 망해서 지금 하나도 없고 저 조금 남아있는 것도 회개하는 밑부분에 조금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미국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자꾸 줄어드는 이유가 뭐냐면 그들의 비밀을 이 4분질들에 내가 지금 전도지를 만들고 있어요. 이제 다 만들면은 여러분들한테도 하나씩 드리려고 합니다. 이 기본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는 한 말씀은 내한테 들어와서 양식이 될 수가 없어요. 마태복음 4장 4절에 보면은 분명히 이 의인은 육의 양식으로만 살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그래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이 성경 66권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 성경 66권을 그냥 먹을 수 있느냐? 먹지 못하도록 만들어 놨어요. 고린도후서 3장 14절 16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지게 돼 있고 주 안에서 벗겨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 주로 말미암아서 이 구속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한 말씀은 내한테 와봐야 머리로 번거롭게 해가지고 미치기나 만들었지, 그 말씀이 내 속에 심장에 들어와서 양심의 변화를 가져오지 못하는 것이 오늘의 현실이다 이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4절에도 뭐라고 그래요? 그리스도의 흠없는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양심으로 죽은 나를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신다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피를 깨달아서 그리스도의 피를 쓰지 않는 한 구속의 역사는 안 일어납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갑작스럽게 또 제가 평소에 생각은 하고 있어도 그냥 내일 말씀 제목이 뭐예요 하고 <laughs> 문자를 보내주셨어. 그러니까 이 문자를 들고는 아버지 내일 뭐라고 해서 말씀을 해요 하고서는 이 말씀 저 말씀 자꾸 누가 울다 보니까 네 평시에 늘 회개하는 말씀 가지고 가서 그 말씀을 한번 은혜를 나눠봐라 하는 마음이 와서 디모데후서 2장 24절을 보면은 주의 종은 다투만 하면 그게 실격이에요.
다투면 안 돼. 어떤 경우에도 종의 자리에서 벗어나서 하면 부부간에 다퉜다 이러면은 실격이요. 그래도 바깥으로 나간 거예요. 그런데 그래서 우리는 실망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 네가 그 죄를 잘못했다고 자백을 해서 하나님 전에 지움을 받고 네 양심의 뿌림을 받아서 천만 번을 잘못했다더라도 자백만 하면 된다는 것이 마태복음 16장 22절에 우리한테 주신 약속이요. 그러니까 그 약속이 있는 한 나는 뭐만 하면 돼요? 요한일서 1장 9절대로 자백만 하라 이 말이요. 근데 자백을 안 해. 내가 다 까먹고 그만 모른 척하고 썩 다 까먹고 치워버려. 예를 들어서 우리 예? 목사님이죠. 예? 목사님하고 내가 다퉜어. 다퉜으면은 다툰 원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했으니 목사님 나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서로 화해를 하면서 아버지 괴롭혀 놓은 산불에서도 내 허물을 지어 주옵소서 하고 이렇게 서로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내버리면 깨끗하게 정리가 되는데, 그래요? 오늘 목사님 남한테 다투거나 뭐 잘못하고 난 뒤에 그거 이래 적당해서 숨기고 자기 자존심을 안 나타내려고 숨기는 거 많지. 아이고 내가 어린애 모양. 에? 참말로 뭐요? 응? 엄마가 저녁에 참 부부간에 다투는 거 바깥에 나가서 엄마 아버지가 어쩌자 다퉜어요 하고 얘기할 정도로 어린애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느냐 이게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이 죄가 쌓이고 쌓이고 쌓이는 것이 신명기 28장 20절부터 끝절까지 그거를 하나하나 모여져 있다가 나중에는 그것을 내한테 되돌려주는 게 교통사고로 죽는 경우도 있고, 또 뭐요? 염병으로 고통받는 경우도 있고, 자식이 속을 썩인다거나 갖가지 나에게 고통으로 되돌아오는 것이 신명기 28장 20절 이하에 말씀드리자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 인간은 이따가 잊어먹어요. 잊어먹지만은 하나님은 잊으시는 분이 아니요. 뭐 이래. 먹방하는. 그래서 요새 하도 세상이 험하다 보니까 뭔 이상한 소리만 나도 정신 번쩍 들어와요. <laughs> 근데 오늘 본문을 읽고 여러 말씀이 많은데 이제 말씀을 그 중에서 한 부분만 뽑아서 좀 하나하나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가 던져놓은 말씀들이 이제 전도서 7장 29절에서 우리 인간의 꾀, 문화, 이것이 결국 하나님과 원수되었다는 것을 첫 시간에 내가 말씀드리고 이제 여태까지 지금 그 맥락에서 지금 계속 오는데, 우리 문화는 하나님과는 원수입니다. 지금 갖가지 역사가 있어가지고 그 역사로 뭘 이루어진 그것이 역사가 뭘 만든 것이 자꾸 착각들을 하고 앉았는데, 그 역사 속에 전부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그냥 이끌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깨닫지를 못하고 있을 뿐이지 그대로 끌고 가셔요. 말씀대로. 자, 디모데후서 2장 24절, 마땅히 주의 종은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자, 우선 주의 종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주를 우선 만나야 돼요. 그 주를 만나는 게 내가 주여 주여 한다고 만나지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이 주를 만나는 것은 내 허물과 죄를 토설해서 하나님께 용서를 받지 않는 한 주는 못 만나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허물과 죄는 한마디도 토설 안 하고 주여 하고서는 또 그것도 또 문제가 뭐냐 하면은 주여 삼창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니엘서 9장 19절에 보면 분명히 삼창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 왜 그러냐? 하나님께 우선 알려야 된다 이 말이요. 주여 들으소서 하고 외쳐요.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주여 들으시고 용서하옵소서요. 그 다음에 주여 들으시고 행하시고 지체지 마옵소서 하고 성령님께서 역사가 일어나도록 주여 삼창하라고 부르짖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은 주여 일창만 하고 지 못 따라하고 앉았어. 그건 누구 생각이요? 인간의 생각이 하나님 말씀에서 홀이 끝만큼이나 들어갔다 하면 하나님과는 연결이 안 돼요. 왜? 피조물과 창조주의 생각이고 말씀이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가보면은 뭐 주야 삼창이 아니라 저 멋대로요. 그래놓고 하나님 뜻대로 내가 주여 하고 부러지듯 합니다. 아니다 이거예요. 자, 우선 주에 대한 말씀만 이거 보자. 저 시간이 어떻게 돼가노?
다 됐어요. 20분.
<laughs> 주여를 부를 수 있는 조건이 있어요. 죄를 놔두고는 주여가 나한테 오시지를 않습니다. 이것이 시편 32편 1절에서부터 쭉 토설해 나가는 말씀이 나와요. 나와서 5절 6절에 가보면은 내 허물과 죄를 토설했을 때에 주가 나와 함께 해주시겠다는 약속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그 주를 부르짖고 부르짖어 경건하시 행동을 할 때, 세속에 물들지 않는 그런 경건의 훈련을 쌓아갈 때 주가 나와 함께 해주시겠다 그럽니다. 근데 우리는 가만히 보면은 가면 교회에 와서면은 무조건 하고 회개라는 아예 저 뒷전으로 돌려놓고, 죄 자백도 뒤에 뒷전놓고 무조건 하고 주여 하고 부르짖고 있는 게 귀신이 와가지고 내가 주다 하고 마태복음 7장 23절이더란 얘기입니다. 근데 마태복음 7장을 그거를 깊이 생각하는 사람도 거의 드물어요. 내가 하나만 예를 들게요. 이거 아버지 말씀하고 저는 관계없는데. 주의 앞에 있는 종이 바로 되지 못하면은 마태복음 15장 14절에 소경이 소경을 이끌면은 둘 다 구덩이에 빠져버려요. 오늘날 이것이 너무 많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내가 지금 오다 보니까 마침 내가 성경을 보고 있으니까 어떤 분이 모태신앙이라 그러면서 곁에 앉았어요. 근데 나한테 질문이 뭐라고 그러는가 하면 어떤 자기 목사님들이 뭐 그런데, 예? 그 뭐 표현하는 말을 내가 다 옮기지를 못하겠고, 다만 뭐냐 하면은 구약에는 구원이 없었다는 얘기요. 정말 없었나요? 아니, 구약에는 정말 구원이 없어요? 그런데 이 양반이 모태신앙이라 그러면서 이게 풀려지지를 않아가지고, 그럼 구약에 있던 사람들은 다 지옥 다 갔느냐 이거야. 그래서 이제 살살 이제 다루면서 뭐라고 얘기를 해줬냐 하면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생명의 구속의 역사가 일어나는 피에 있다. 피에 있는데 첫 언약은 짐승을 잡아서 피조물로 구속의 규례를 줘서 그 단불에서 지어지게 되고 번제단에서 찝잖아요. 그래 해서 구속의 역사를 이루게 돼서 그렇게 짐승피로 이제 구속의 역사를 쌓아온 것이고, 예수님이 오시고 난 이후는 법에서 뭘 옮겨져요? 로마서 6장 14절에 가보면은 법 아래에 있던 우리가 은혜로 바뀌어집니다. 우리가 은혜로 바뀌어진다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짐승은 전부 다 피조물로 가져왔던 거 아니에요. 그 사람의 기력이 하고 여러 가지로 인간의 힘이 들어갔더라는 얘기입니다. 율법은. 그런데 신약에 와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믿음을 주시는 그 과정은 전적 은혜로 된 것이지 인간의 힘이라는 것은 허리끝만도 들어간 게 없어요. 다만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땅에 오시는 그것뿐이라는 얘기입니다. 전적 은혜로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이 그래서 그리스도의 은혜, 은혜, 은혜 하는 것이지, 만약에 우리의 힘이 그게 조금이라도 가해졌다든지 어떤 문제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도와가지고 한 문제가 나타난다면 그건 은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은혜라는 자체는 아무것도 없는 데서 나를 도와줄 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누가 와서 도와주면 은혜 참 감사합니다 그래지, 그거 날 도와줘서 밖을 걷어찬다는 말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런 사람은 없어. 전적으로 세상 우리가 인간 사회에서 사는 것도 결과적으로 나에게 힘이 없을 때 도와주는 게 은혜라 그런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하물며 죄덩어리인 우리를 십자가에 화평 화목의 피를 주셔서 그리스도의 피로 내 죄악을 씻어내도 화평을 만들어 주셔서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어주는 이 은혜를 주신 것이 전적 은혜다 이거요. 내가 된 건 한 가지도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주를 주의 종은 다투지 아니하고 했는데 이 주가 누구더냐? 마태복음 16장 16절에 가보면은 예수님을 가리키면서 당신 자신이 베드로에게 묻죠. 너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뭐라고 그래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주 하나님 아들, 이게 둘이요 하나요? 전부 하나요. 근데 왜 하필 너는 나를 누구라 하냐 그러니까 주는 하고 내 주다 이거예요. 예수님이 베드로가 깨닫고 있는 거는 예수님이 내 주다 이거예요. 그 주는 누구더냐? 그리스도다 이거야. 그리스도가 돼야 구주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과 그리스도를 이제 구분하는 그 설교를 한번 주실 때가 있을 거예요. 분명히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는 중보자인데 하나님 쪽과 인간 쪽이 갈라져 있어요. 그래 인간 쪽은 그리스도 쪽이고 하나님 쪽은 예수님 쪽이요. 이것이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그래서 이 뭐라? 주의 종은 한때 이 주를 만나는 것이 죄를 자백하지 않는 한 주는 만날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건 32편은 읽고 가야 되겠네. 또 중간에서 끝을 내는 한이 있더라도. <laughs> 5절 6절을 읽어드릴게요. 시편, 이거 또 욕겠어요. 급하게 찾으려고 하니까 더 안 나오네요. 반드시 집에 가서 그 말씀은 써놓고 매일 읽어보세요. 여러분들이 불순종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록을 안 해요. 기록을 해가지고 읽으라 이겁니다. 그러면은 내게 돼요. 자, 32장 1절에서 다 읽을 수는 없고 5절 6절만 읽을게요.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인하여 무릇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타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 저에게 미치지 못하리라. 아멘. 이 그리스도 주가 내 속에 들어오게 되면은 그 어느 것도 두려울 것이 없는 구주가 돼서 나를 살려놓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주의 종은 다투지 않는데요. 다툼까지도 못 갔어요. 주의 종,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 돼서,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 돼서 그 종의 증인이 되는 제자의 길을 걸어갈 때 될 때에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정복자로 바뀌어지는 새로운 인생길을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디모데후서 2장 24절에 주를 대언해 싸웁니다. 주님, 초여까지도 또 들어가지도 못한 안타까움이 있었사오니 아버지여, 날마다 날마다 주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ITS 방송을 통하여 주의 비밀을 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만에 하나 이종의 생각이 있었사오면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하는 자 듣는 자 모두 다 오직 그리스도의 피공로로 새 출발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